오! 떴다! 나 처음 봐 이거. 와, 유각도 맛있어. 아니 씨발 역대급인데? 덤벼라. 아 근데 다음 주 큰 거 오는데 여기다 써도 되냐? 다음 주 큰 거 오는데 여기다 돈 쓰는 거 맞나? 마제스티 특 경매보상 존나 안 나옴. 그래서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와, 클골 맛있어. 그래 그래, 미리 미리 입찰금 받아. 긴장하지마. 팔찌에 박으면 안 돼. 야, 덤벼라. 와, 씨발 올라가는 거 봐. 오! 쫄리는데? <laughs> 젠장, 다음 주 좆됐구만. <laughs> 와, 어이 라룬라룬. 전력을 다했지만 아쉽구나. 하필 이십육 일 돈 벌으라고 있던 나를 만나버려서. <laughs> 너무 아쉬운걸? 음, 하하하 참. 게다가 나는 무려 저번 방송에 귀인분이 나에게 의지를 넘겨주고 가셨다고. 나는 카제로스까지 저걸 써야 될 의무가 있어. 아, 뭐하냐 페이론. 환수사로 스트레스 좀 풀자. 아하, 베이모스 가자. 박살내줄게. 님들 근데 님들 베이 왜, 왜 옴? 베록으로 오셈. 개센 걸로 오네. 뭐야, 라룬라룬 패배자잖아. 나에게 버프를 줄 기회를 주도록 하지. <laughs> 여기 그냥 완전 지상낙원인데? 딜러는 베록으로 졸라왔는데 서포터만 그냥 최고급임 그냥. 아래 더 맛있는 서포터가 있다고? 아 맞다, 팔찌 바꿨다 그랬는데 엘멜님? 뭔데? 우와, 좆되네? 와, 지린다. 아니, 그전 것도 개쩔었는데 이거 뭐냐? 싹 다 유효네, 세, 세 개다. 아 근데 베이모스는 이거 해도 돼. 적어도 노기르부터는 오겁작. 아 솔직히 난 하기르도 오겁작이면 충분하다 생각해. 이게 맨 처음 하기르 나왔을 때는 막 채끝 비담수 이러면서 깼는데 그때는 도약도 안 열려 있었고 깨달음도 없었는데 요즘은 그냥 다 깨달음 이 레벨 찍고 하잖아, 사 티어. 그래서 난 거기서 딜증된 만큼 스펙을 조금 낮춰도 된다고 생각하거든. 이십육 일에 큰 거 온다. 왔으면 좋겠긴 했는데. 아니 근데 난 좀 약간 여- 약간 복합적인 마음이 들어요. 사실 좀 망했으면 좋겠어요. 어? 아니 난 그냥 좀 솔직히 계속 할 거거든요. 망해도. 다들 뭐 벼르고 있는다잖아. 뭐 엘피 망하면 접을 거다 이런 식으로. 그냥 좀 접었으면 좋겠어 사람들이.
이제 진짜 혼모노들만 남아서 해보자고. 뭐 씨발 막 모르든 어렵네 너프해야 되네 이런 애들 다 빠지고 진짜들만 남아서 한번 해보자고. <laughs> 약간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해 요즘은. 아니 게임 망했다는데 왜 상중악세 그대로인데 악세가 개 같다니까요. 씨. 망했으면 제발 팔고 접어. 왜 들고 안 접는데. 와, 오십육억? 이거야. 미친. 두구두구두구. 야, 야, 라룬라룬 봐봐. 삼십만 원짜리. 쩔지? 아, 맛있다. 뺏어 먹으니까 더 맛있네, 씨발. 아. 대가리 깨져 있구나. 오케이, 간다. 슛. 아, 존나 맛있네, 씨. 일단 무공이라고? 그래, 난 안 죽는, 난 안 죽도록 노력해볼게. 근데 다른 녀석들이 그럴지 모르겠다. 간절하신가요? 엘멜님 준비됐음? 저 그냥 바로 박을게요. 안 박으면 죽을게. 가드 빨고, 하나, 둘, 셋. 음, 마이. 무공이야? 축하합니다. 럭키하네. 솔직히 베이 무공 없을 수가 없음. 일찍 가면은 그 궁풀 초기, 아, 삼십만 원짜리! 음, 이 맛이야. 야, 아름답죠? 삼십만 구들이에요. 음, 애기까지 갈까? 애기까지 가자.
주인님을 실망시킬 순 없다. 단지
개목주. 오, 씨발!
협조해.
오, 오, 안 깼지? 안 깨졌지? 부었다고? 무력 떴다고? 아, 정답이야? 아, 와, 씨발! 좆될 뻔했네. 우와! 와, 인생 개망할 뻔했다, 씨발. 아니, 그냥 여우폼으로 변해서 이속 빠르려고 그랬는데, 향로가 튀어나와서 들이박는 거임. 와, 소름 돋아. 와, 씨.
아니, 이거, 이거 왜 이렇게 흔해, 이거? <laughs> 뭐, 세, 세 명이나 있냐? 구십만 골이 맞춰서? 이거 그렇게 흔해, 이거? 아니, 이거 희소성 어디 없는데? 존나 흔한데, 그냥? 님들, 얼마에 삼? 십, 야, 십사는! 오동철은 뭐야? 주작치지 마. 십은 좀 배 아픈데? 내가 십만 원에 먹었던 건 베이모스 이동효과인데? 존나 억울한데? 와. 오? 아니, 대, 다들 뭐, 제삼의 눈을 개안한 거냐? 와, 너무 재밌어, 환수사. 아, 감정 걸리는 것도 재밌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뱀의 허물 속에서 시선이 느껴지는 교활하고 섭섭한 기운이 특히 조심하고.
아, 다 막았지롱. 개맛있다. 친구들, 벽에 박혀주길 바래. 캐리. 벽에 존나 많이 박히죠? 이 허물들 어쩌고저쩌고 빨리.
불이 붙는 것 같아. 전부 없앨 수 있는 방해할 수 있지 않을까?
음, 마이. 음, 이 맛이야.